안녕하세요. 청담리브의원 대표원장 박세령,
조문주입니다.
자, 코레지셀핏은 공명파라고 해서 일종의 고주파인데요. 세포들이 진동을 일으켜서 운동을 하게 만들어준다. 이걸로 인해서 피부의 리프팅과 피부에 생기를 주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건 정말 남녀노소 아무나 받으셔도 아무 상관이 없고, 대신 리프팅의 효과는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장비 중에서 가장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리프팅보다는 얼굴이 전반적으로 좋아지는 느낌, 얼굴에 살이 없어서 얇으신 분들, 뼈가 이렇게 드러나신 분들은 다른 리프팅 받기가 부담스러우실 경우가 많은데요. 부담 없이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.
네, 실크웨이브는 고주파 이용해서 섬유아세포와 콜라겐을 좀 재생시키는 리프팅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리프팅 효과라고 보면 얼굴 전반적으로 리프팅이 되지는 않을 거고요. 좀 정돈된 느낌이 들 거고, 눈매 같은 경우는 약간 리프팅이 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눈매가 처진 분들이라든지 윗눈꺼풀이 내려온 분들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 리프팅 장비긴 하나 바디 전용으로 나온 슈링크와 같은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들어가는 깊이가 훨씬 깊이 들어가게 되고, 그리고 출력도 좀 더 강해서 복부라든지 팔이라든지 다리 쪽 리프팅을 위해서 사용을 하는 장비고요. 원리나 효과는 슈링크하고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청담리브의원 대표원장 박세령, 네, 감사합니다.
조문주였습니다.